안녕하세요. 이번 주 에픽 무료 게임은 게임들인데 이 오늘도 게임 하나는 못 받아서 게임이라고 할게요. 캣 퀘스트 투랑 오크 머스트 다이 쓰리 요거 두 개인데요. 이 캣 퀘스트 투는 한국에서도 한국 계정으로 받을 수 있, 있으시고요. 얘는 못 받으세요. 얘는 해외 계정이 필수. 옛날에 캣 퀘스트 원이랑 투 다 깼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재밌어요. 제가 기억하는 게임이 맞다면 어, 그라인딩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재밌어요. 난이도도 은근히 좀 있고요. 근데 이제 당연히 저거 뭐야 그라인딩 해가지고 다 업글하고 뭐 하고 이러면은 당연히 좀 쉬워지기 때문에 컨트롤로 극복도 가능한데 굳이 안 그래도 되죠. 예. 아주 이게 메카닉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혼자서 하실 경우 저거 뭐야 고양이랑 강아지 둘 중에 하나로 시작해서 컴퓨터가 다른 거 하나 맡아서 하고, 그리고 또 원하는 때 바꿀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둘이서 할 때는 똑같, 똑같이 둘 중 한 사람이 강아지나 고양이 하고 그러다가 바꾸고 싶으면 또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닌가? 음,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래서 할만한 게임이다. 제 기억에 이거는 할만한 게임이었거든요. 뭐 없나? 리뷰 같은 거 몇 점인지 왜 없지? 제 기억에 재밌었던 게임으로 기억하는데 얘는 한국 계정으로 되고요. 이제 얘 얘는 왠지 모르겠는데 이, 이거를 어떻게 보면 잔인하긴 하죠. <laughs> 근데 이 정도 가지고 굳이? 얘는 안타깝게도 해외 계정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받아가세요. 이게 쓰리, 쓰리 해봤었나? 원이랑 투는 해봤던 것 같은데.
삼 편 해봤는지 모르겠네요. 요거는 해외 계정으로, 어, 이번 주는 이렇게 두 개. 한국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왼쪽에만 보이실 거고, 해외 계정 있으신 분들은 둘 다 보이시니까 두 개 다 담아가세요. 다음 주는 얘네 둘인데, 어, 이거 뭔지 모르겠네. 이거는 그냥 저거 뭐야, 핸드폰 게임 같은 건가? 아니면 무료, 무료 게임인 건가? 라이브 서비스 게임인가? 이게 가끔 로그인 한- 해서 뭐 준다 그러면 대부분 그런 거거든요. 네, 이거는 뭐 스킨 주고 뭐 백 불 상당의 뭔가를 공짜로 준다 이런 건 대부분 보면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더라고요. 예, 오케이. 얘네 둘, 둘 다 만약에 또 다음 주에 한국 계정으로는 못 보면 또 빨리 이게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도 좀 제대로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 캣 퀘스트 II 재밌으니까 저거 한번 시간 되실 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거 이거 은근히 저거 뭐야, 제가 알기로 해외에서는 이거 연인분들끼리도 많이 하시고 부부 사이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저 뭐라죠? 부모랑 자식 간 <laughs> 끼리도 자주 해요. 에, 친구들끼리도 같이 하고. 그래서 이거 이게 뭐 엄청 뭐 잔인하고 이런 건 아니라서 제 기억에 그런 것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말투 뭐 이런 게 냐옹이다옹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여기 <laughs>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한국어가 제 기억으로 없거든요. 있나? 어, 여기, 아, 여기 밑에 써 있구나. 어, 이- 있구나. 어? 난 왜 한국어로 한 기억이 없지?
제 기억에 의하면, 제 기억을 믿을 순 없지만, 이게 뭐 야옹이다옹 아니면은 강아지는 또 뭐 워프 워프 뭐 이런 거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장난? Pun? 이런 거를 해놨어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 뭐 이것저것 동물들이 좀 나오는데 동물들마다 뭐 그런 pun이 있어요. 예. 그리고 한국말로는 어떤 식으로 말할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으로 영어로 할 때는 다 뭐 다 pun이 있어가지고 모르겠네요. 한국말로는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겠네. 뭐라고 나올지. 그냥 야옹이다옹 뭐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냥냥, 옹옹 뭐 저 뭐야. 강아지는 뭐라 그러지? 강아지는 멍 그러려나? 그냥 뒤에다가? 강아지 캐릭터들은 뭐가 있죠? <laughs> 어쨌든 예, 얘, 얘, 제 기억에 되게, 아, 이거 찾아보면 되지. 하여튼 게을러가지고 <laughs> 귀차니즘이 너무 심해서. 어디 보자. 캣 퀘스트 투. 어? 스팀에서 텐텐이에요. 스팀에서 만점입니다. 만점이면 뭐라고 떠요? 만점이 overwhelmingly positive. <laughs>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거를 좋아합니다. 삼천, 아, 삼천이란다. 사천삼백사 분, 유저분들이, 게이머분들이 구십오 퍼센트가 이 게임이 아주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메타스코어 한번 볼게요. 메타스코어는 안 높은데? 뭐지? 어? 뭐야? <laughs> 여기서도 유저 스코어 그렇게 안 높아요. 아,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여기는 이거잖아요. 구십오 퍼센트. 네, 여기선, 여기선 뭐 그냥 그래요. 칠십육에 유저 스코어도 칠 점 팔.
그리고 어디는 높게 주고 어떤 분들은 십 점, 십 점 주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뭐 팔 점, 칠 점, 육 점, 이 점 뭐 이렇게 주시고. 유저 리뷰가 많이 없구나. 아, critic 리뷰도 옛날이라 그런가? 엄청 많진 않네요. 어쨌든 일단 스팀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좋은 평가를 많이 주셨다. 예. 아까, 아까 리뷰 중에 와이프분이랑 하신 분도 있었어요. <laughs> 그러면 해외 계정으로 두 개 다 받아가셔도 되고 아니면 한국 계정으로 왼쪽에만 업어가세요. 그럼 모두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신나고 즐겁고 재미있는 행운 가득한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 모두들 바이바이. 바이바이.